한 삼, 사 년, 오 년 후부터는 월 한 오천만 원 꾸준히 버는 것 같습니다. 젊은 친구들은 투자가 좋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이십 년, 삼십 년 되면은 내 원금 넣은 거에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는 받지 않겠나. 주식계 스트리트 파이터 데이짱입니다. 한국 최초로 실전 공매도 책을 쓴 데이짱이라 하고요. 현재 주식은 한 이십오 년 정도 했습니다.
And I've been dreaming on in my head like I've seen it. A life worth living is a life with meaning. I'll do what I love till my heart stops beating. I'm feeding this demon.
스트리트 파이터요.
스트리트 파이터라는 것은 저는 이제 이론이 없고 처음에 이제 주식을 시작할 때 신용불량자 돼가지고 살기 위해서 백만 원을 가지고 야전에서 그냥 치고받고 치고받고 실전에서 매수를 많이 했다, 경험이 많다, 이런 뜻으로 이제 스트리트 파이터라고 합니다. 데이짱이라는 것은 단기간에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단타를 잘한다. 그래서 데이짱이라고 제가 별명을 만들었습니다. 주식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뭐 하는 일이 쫄딱 망해가지고 셋방살이 살고 은행빚, 기술신용보증기금, 뭐 카드빚 이렇게 연체를 많이 지고 노가다도 하게 되고 또 택시도 운전해보기도 하고 자, 배 타기로 가보기도 하고 너무 막다른 골목에서 어떤 사람이 해보면 어떻겠냐고 그렇게 해서 제가 천만 원을 투자했는데 인터넷 버블에 저 피 같은 돈이 손실이 너무 커서 그때부터 이제 주식을 공부하게 됐죠. 전국에 인터넷이 막 보급될 때인데 이제 그때 제가 이제 컴퓨터 집에서 이렇게 매매를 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 매매를 한 걸 제가 벤치마크 했죠. 그 당시 어떤 특정한 사람이 팔백만 원 가지고 하루에 한 사십만 원, 이십만 원을 버는 거 보고 나도 할 수 있네? 할 수 있겠네? 이제 이런 생각으로 그 노가다를 좀 주말에는 하고 평일은 이제 주식을 해보기도 하고 그래서 한 백만 원 정도 세 번 정도 깡통을 차고 그 다음에는 이제 백만 원 갖고 수익 모델을 만들고 나서는 한 십 개월 만에 제가 일억을 만들고 그때부터는 거의 이제 거의 매달 잃지 않고 꾸준하게 수익 낸 것 같습니다.
처음에 백만 원 그거는 되게 절실했을 것 같은데 그때 심정은 어떠세요?
그렇죠. 만약에 백만 원 또 날아가면은 제가 육 개월 동안 노가다를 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백만 원 노가다 해가지고 돈을 조금씩 조금씩, 쉽게 말해서 삥땅이죠. 삥땅 삥땅 조금 모아가지고 백만 원이 준비되면은 집에는 노가다 간다 보고 피씨방에 가서 이 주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절박함이라는 것은 말도 못하죠. 만약에 또 백만 원 까무면은 또 노가다로 가야 되니까. 그래서 진짜 목숨 걸고 열심히 한 게 있습니다.
처음에 그런 수익을 딱 얻었을 때 기분은 어떠셨어요?
처음에 제가 이제 하루 노가다 하면은 하루 오만 오천 원, 육만 원 벌 때인데 어느 날 하루에 제가 사십만 원을 벌고 그냥 펑펑 울었습니다.
그때 제가 이제 돈을 버는 것을 이제 아, 실감을 했죠.
것 같아요. 첫 수익 낸 종목이 어떤 종목이에요?
이제 삼미 우선 종목이라고 제가 상한가 기법을 공부를 해가지고 첫 매매를 했는데 그것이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를 일곱 번 갔습니다. 그래서 백만 원이 삼백만 원 됐죠. 그래서 제가 자만심에 세상의 돈이 다 내 거라 생각했는데 결국은 그것이 한 달 만에 다시 깡통이 됐죠. 그래서 아, 돈 버는 것이 만만하지 않다. 자, 그렇게 느끼고 그때부터는 조금 조심조심 해서 이제 이렇게 겸손하게 매매를 했죠.
이십오 년 동안 하시면서 최고의 수익을 낸 종목이 뭐예요?
예, 뭐 여러 종목이 있는데 뭐 저는 이제 주로 공매도 기법을 해봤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은 뭐 최근에 안랩이라는 종, 안랩이라는 종목 대통령 선거 나왔을 때 이제 보통 뭐 십이, 삼만 원 갔다가 팔만 원 내리는 거 아니까 이제 그런 종목을 좀 비중을 실어서 매덕을 번 적이 있고, 또 반대로 원유 이티에프에 들어가서 한, 한 칠억 정도 손실난 적도 있고, 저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 들어가서 뭐 한 삼, 사억 정도 이렇게 손실난 적도 있고, 또 벌기도 뭐 일 분 만에 일억도 벌어온 적도 있고, 다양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평균은 자, 우리는 그렇게 리스크가 있다 하더라도 그렇게 또 그것을 다시 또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이제 지금까지 살아남았죠. 예.
그 백만 원이 지금 어느 정도 됐습니까?
음, 제가 이제 주식을 한 삼, 사 년, 오 년 후부터는 월 한 오천만 원 꾸준히 벌은 것 같습니다. 예. 벌어서 빚도 갚고, 뭐 차도 좋은 차 타고, 뭐 집도, 그 다음에 또 애 유학도 보내기도 하고.
전업 투자 하시는 분이라 보면 손절에 그걸 딱 정해놓던 선생님은 몇 프로 정도 하세요?
저 같은 경우도 물리가지고 뭐 삼 년 동안 뭐 처박아놓은 종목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회사가 실적이 좋을 때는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통 저는 매수할 때 여기를 이렇게 하면은 손절해야지 A안, B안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어느 정도 오면은 수익 실현, 여기 끊기면은 내가 손절. 그러니까 항상 거의 그렇게 종목을 생각하고 매매합니다. 보통 개인 투자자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사서 결과를 기다리다가 빠지면은 그냥 멍하 있죠. 개인들은 특히 한 종목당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손절 폭을 정하고 그냥 의무적으로 손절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만 또 기회가 오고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공부를 하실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제 공부하는 방법은 시장에서 배우는 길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고수의 기법을 벤치마킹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단기 트레이드를 한다 하면은 이제 요즘은 키움증권 대회에서 하기 때문에 일 등부터 십 등까지 항상 매매 내역이 십 분 후에 공개가 됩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좀 매매를 깊이 공부를 해본다든지, 또 아니면은 중단기 매매를 잘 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예, 그런 분들도 어떤 경우는 인스타에 저기 매매 일지를 쓰기 때문에 그 사람을 공부를 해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 데이짱 같은 경우는 강남 기법, 신고가 기법 이렇게 저 나름대로 기법이 있기 때문에 계속 벤치마킹하고 시장에서 매매를 테스트해보고 그것이 확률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될 때 내 주특기로 만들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는 그냥 시장에서 뭐 종목을 계속 돌려본다든지 아니면 어떤 특정한 사람, 특정한 기법을 벤치마킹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은 빨리 수익 모델을 만들 수가 있죠.
기억나는 벤치마킹 선생님 있으세요?
네.
누구예요?
제가 초반에 이제 주식을 할 때 뭔가 오 퍼센트가 부족했습니다. 근데 내 아는 이제 창원에 어떤 그 그냥 그 당시 닉네임은 신화창조라는, 신화창조라는 닉네임을 쓴 친구인데 저보다 조금 나이 어린데 지금은 엄청 큰 손이 되어 있죠. 자, 그 친구가 한 번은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형님, 알고 매매해요? 딱 그 순간을 듣는 순간 나는 망치에 이렇게 탁 이렇게 머리를 맞은 느낌? 아, 저 친구는 미리 알고 매매한 애를 나는 알게 된 거죠. 그러면 내가 어떤 종목을 샀을 때 이 시간 이후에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반복적으로 공부를 많이 해보는 거죠. 그래서 그 이야기 듣고 내가 예를 들어서 수익률이 쭉 올라가요. 내가 월 백 퍼센트 수익 냈다 하면은 한 오백 퍼센트 그저 간 거예요. 그 한 마리 듣고. 그래서 항상 그 친구한테 고맙게 생각하죠. 그래서 이제 가까이 이제 저 여의도에 큰 이제 큰 손님 때 있죠. 그 친구는. 예.
요즘 또 만나세요?
가끔 만납니다. 예.
그분한테 영상 편지 한번 주세요.
<laughs> 아니, 아니, 그거는, 예. 개인들은 이제 공부하는 방법은 시총 이백 등 안에 종목을 좀 매일 이렇게 꾸준하게 일주일에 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를 이렇게 돌려보면은 어떤 섹터가 지금 잘 가고 있고 어떤 섹터는 하락하고 있고 또 어떤 위치에서 상승하고 어떤 위치에서 하락하고를 알게 되는 거죠. 그런 반복 훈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꿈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할리 데이비슨 바이크 타는 꿈. 그거는 제가 몇 년 계속 탔으니 그거는 이뤘습니다. 그리고 벤츠 타는 것이 또 꿈이었습니다. 또 하나는 요트 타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자 요트는 낚시도 좋아하지도 않고 배멀미도 하기 때문에 그냥 저는 포기하고 그냥 지금은 두 가지를 이뤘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laughs> 멀미 때문에요?
멀미 때문에 택시만, 택시만 타도 멀미를 했었어요.
그럼 주식을 시작하려는 사람들에게 한마디 해주시고 싶으면 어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실 직장 다니고 이렇게 해서 또 경제적인 자유가 누리기 어려우니까 또 물가도 비싸기도 하고 집값도 비싸기도 하니까 저는 젊었을 때 주식을 하는 게 좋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단지 소액으로 해보라는 거죠. 큰 돈 하지 말고, 그리고 한 백만 원 정도 가지고 뭐 또 투자하다가 뭐 오십만 원 또 이러면은 또 오십만 원 입금 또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하다 보면은 내가 수익 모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정부에서 현재 피비알 정책 그런 value 프로그램이라고 이제 시행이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좀 젊은 친구들은 주식 투자도 좋지만은 그냥 배당 투자가 좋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배당 ETF 종목, 종목을 펀드 적립식으로 이렇게 계속 넣으면은 제가 볼 때는 좀 젊은 분들은 한 이십 년, 삼십 년 되면은 배당을 받는다면은 내 원금 넣은 거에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는 받지 않겠나. 계산을 제가 다시 해봐야 되겠지만은, 그래서 내가 일억 투자했다면은 일 년에 뭐 이십 년 후에는 한 오백 정도를 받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배당 투자로 계속 적립식으로 넣는 거죠. 주식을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은 좀 조급하게 하지 말고 계획을 잡아서 뭐 이 년, 삼 년 이렇게 프로그램을 가지고 하면 좋지 않겠나. 그리고 보통 투자하면서 단기간에 승부를 보려 하니까 안 되는 거죠. 내가 원금은 백, 이백, 그리고 어떤 식으로 공부해서 어떻게 하겠다고 좀 길게 프로그램을 가지고 계획적으로 하면은 돈을 벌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